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해볼 컨텐츠는 이번에 나온 보석 패키지를 보시면 이렇게 T3 보석 상자가 있고, 기존에도 패키지에 보통 이런 보석 상자가 끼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과연 이 보석 상자의 효율이 어느 정도인지, 이게 보시면은 경매장에 거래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T3 보석 상자를 검색을 해보면 지금 팔고 있는 게 요거거든요. 일 렙부터 삼 레벨짜리. 요게 지금 칠십구인데 과연 칠십구 골드의 가치를 할까? 라고 해서 어, 어떻게 알아볼 거냐면, 이게 어쨌든 운적인 요소가 들어가요. 일 레벨부터 삼 레벨 랜덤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한두 개 까서는 알 수가 없고, 지금 현재 칠 레벨 멸화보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최저가가 만 삼천사백 골드 정도 하고 있어요. 만 삼천사백 골드인데, 그러면은 만 삼천사백 골드 곱하기 십, 십삼만 사천 골드치를 저 보석을 사면 칠 레벨 멸화든 홍염이든 열 개가 나올지, 과감한 투자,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과감한 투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복구는 되겠지. 그러면은 십삼만 사천 원어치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삐. 자, 이러면은 거의 십삼만 사천 골드치 샀습니다. 자, 요거 어떻게 할 거냐. 보석 합성 칠 레벨로 이게 바로 될진 모르겠지만 되면 좋겠고, 안 되면 하나하나 합쳐보면서 칠 레벨 보석이 열 개가 나오면 그 정도 값어치를 하는 거고, 열 개가 안 나온다 면 손해고, 열 개 이상 나온다 그러면 정말 이 T3 보석 상자 떡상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몰라요. 야, 근데 이거 열 개 열 개로 까야 되네. 갑니다. 어느 정도 복구는 되겠지. 아... 자, 그래서 여러분들 결론을 좀 드리면은, 요거 T3 보석 상자의 경우 제가 이제 한 팔십 골드부터 쭉 사가지고 거의 한 팔십팔 골드 이상을 주고 샀는데, 제가 까보니까 요 T3 보석 상자의 효율이 굉장히 안 좋다. 반도 안 나온다. 한 오분의 이 정도 효율이 나오는 것 같아요. 왜냐면 십 레벨 멸화를 열 개 살 수 있었는데 네 개 정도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제가 권장드리는 매수 가격은 구십 골드 곱하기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영 점 사, 삼십육 골드. 그래서 한 삼십오 골드에서 <laughs> 삼십육 골드 정도면 살만한 것 같습니다. 근데 굳이, 왜냐면 이거를 사면 인건비가 굉장히 들어요. 이 까는 데가 한 세월이라 웬만하면은 보석은 돈 주고 사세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롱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뽀랑 똥똥루룽.